안녕하세요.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. 자, 봄이 출시된 지 이제 이틀 됐죠. 이틀 됐는데 여러분이 많이 헷갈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실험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과연 교로교로 핵심 덱과 봄 핵심 덱, 과연 누가 이길까요? 각성 타츠마키, 각성 백신맨 덱과 아직 각성 제노스, 각성 모스키토 덱이 남아있는데 과연 어떤 덱이 이길까요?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전히 속도가 빠르면, 어떤 덱이든 속도만 빠르면 유리합니다. 그래서 속도 빠른 각성 제노스, 각성 모스키토가 이길까요? 아니면은 속도 느린 각성 타츠마키, 각성 백신맨, 그리고 봄 핵심 덱이 이길까요? 아, 말로만 들었을 때는 봄 핵심 덱이 이길 것 같죠? 각성 타츠마키, 각성 백신맨 이길 것 같죠? 근데 속도 빠른, 무려 전투력이 거의 천만 이상 차이 나는 각성 제노스, 각성 모스키토 덱이 이깁니다. 교로교로 핵심이요. 자, 그럼 경기 영상 보겠습니다. 왜 이길까요? 자, 제가 블루 진영입니다. 제가 각성 아마이 속도가 더 빠르죠? 자, 각성 아마이로 속도 버프 준 다음에 각성 제노스로 저 각성 타츠마키의 강화 강인을 벗겨버립니다. 천만 들어가요. 각성 타츠마키, 각성 타츠마키 거의 죽으려고 하죠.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로 마무리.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로 또 각성 백신맨 마무리. 각성 백신맨을 굳이 안 죽였어도 이겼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번견맨으로 암열 노려주고. 자, 속도 빠르니까 벌써 각성 백신맨, 각성 타츠마키 없어졌죠. 이겁니다. 속도 빠르면 아무리 봄 덱이라고 해도 아직은 교로교로 덱이 이깁니다. 아, 각성 소닉이 나오면 달라지겠지만 각성 소닉이 나와야 봄 덱이 완성이거든요. 근데 그 전에는 아직 교로교로 덱이 이길 수 있다는 거, 속도만 빠르면 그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무리해서 봄 덱으로 넘어갈 게 아니라 천천히 저처럼 넘어가시길 바랍니다. 각성 제노스가 봄이 나왔다고 해서 강인을 못, 강화 강인을 못 깎는 게 아니라 은근히 봄 강인을 잘 깎아요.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로 나머지 강인 천천히 깎아주면서 구동기사도 마무리합니다. 자, 저 봄이 체력이 팔백오십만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녹고 있습니다.
자, 그렇다고 적이 각성 타츠마키랑 각성 백신맨을 앞에 놓잖아요? 앞에 놓으면 더 문제예요. 왜냐? 번견맨한테 또 당해요. 어, 각모 추격에 당하는 건 똑같고요. 각모 필살기만 피하는 거지 각성 제노스로 강인 깎고 그리고 번견맨으로 앞열 다 녹여버리면 또 거기에서 또 추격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딜러를 앞열에 놓더라도 각성 모스키토, 각성 제노스, 교로교로 덱이 이깁니다. 속도만 빠르면 이겨요. 아셨죠? 이 영상의 핵심은 속도입니다. 만약에 저기 봄 각성 백신맨, 각성 타츠마키 속도가 더 빨랐다면 저쪽 덱이 이겼을 거예요. 제가 먼저 각성 아마이 속도 버프로 먼저 적 딜러를 끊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의 두 번째로 주요점은 각성 제노스가 은근히 봄 강인을 잘 깎는다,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